보실 수는 있어요.
아, 어, 어떻게 봐요?
제가 보면요.
아, 아니, 아니 바쁘신데 또, 어, 어, 거의 뭐.
들어가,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아, 심하게 들어가도 됩니까? 네. 이쪽에, 아, 여기, 어, 여기 포인트도 이렇게 해놨구나. 그래서 임차인들은 뭐 크게 손해보는 건 없으시긴 한데, 어, 위에 천장도 이렇게 돼 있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You fade away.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지금 현재 이슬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요. 어, 이 정도야 뭐 맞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대장티비 시청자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제 머리카락의 건강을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야 뭐 어, 젊으니까 머리카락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조금 더 현실감 넘치는 양질의 영상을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비 많이 오면 우산 쓸게요. 좀 이따가. 자, 요즘 물가는 빠르게 올라가고요. 어, 근로소득의 급여는 자꾸 축소되는 현 시점입니다. 그로 인해서 종잣돈을 좀 모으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안 쓰고 안 먹고 열심히 모아서 한 달에 백만 원씩 일 년 동안 적금했다고 쳐보죠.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그럼 일 년 동안 백만 원씩 모으면 얼마입니까? 천이백만 원이에요. 그럼 이제 딱 투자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 내가 기존에 살려고 했던 부동산은 그 금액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내가 천이백 모은 것보다 더 우상향된 자산 가치가 올라가기 마련이죠. 한마디로 돈을 모으면 모을수록 부동산 투자를 못해지고 더욱 가난해지는 기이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한마디로 내가 돈을 열심히 모아봤자 내가 사려는 그 부동산의 자산 가치는 세 배 이상 더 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모으면 모을수록 투자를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경락대출을 활용한다면요, 삼천만 원 소액의 종잣돈으로도 당장 투자가 가능한 빌라 경매 물건이 현재 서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뭐야, 다 쓰러져가는 빨간 벽돌에 노후된 주택이 있겠지? 혹은 반지하겠지, 반지하이겠지, 주차도 못하는 곳이겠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히 정반대입니다. 주차도 할 수 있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돼서요, 준신축급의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주차도 할 수 있어요. 자, 어떤 경매 물건인지, 이런 가슴 설레게 하는 물건이 도대체 어떤 건지 대장 옥션을 보면서 추가적인 사항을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 물건의 소재지는요, 서울 관악구 신림동이며 물건 종별은 다세대 빌라입니다.
대지권 약 여섯 평, 건물 전용 면적 칠 점 육 평을 일괄 매각하며 공급 면적 환산 시 열 평대의 투룸빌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이억 칠천만 원에 시작하여 수차례 유찰된 현재 일억 칠천만 원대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서울의 땅 여섯 평과 준신축급 투룸빌라를 전부 사는데 일억 원대라면 충분한 안전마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권리사항으로는요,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에 설정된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로 밑으로는 모두 소멸합니다. 단 선순위 임차권 설정은 소멸되지 않고 낙찰자가 그대로 인수하게 되죠. 그럼 임차권 설정을 진행한 임차인의 현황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명의 임차인이 각각 보증금 삼억의 권리신고를 하였습니다. 또한 전부 대항력을 갖추고 있어 못 받은 보증금은 낙찰자가 인수하게 되죠. 하지만 현재 전입되어 있는 임차인 중 보증공사는 다른 한 명의 임차인의 보증금을 양수한 양수인이라 실질적인 대항력은 보증공사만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또한 보증공사에서 낙찰만 되면 임차권 등기 말소, 대항력 포기 등을 통해 신고한 경매물건이라 인수되는 보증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오늘 경매 물건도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물건이기에 시세 대비 저렴하게만 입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입지 현황도 간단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물건지 인근으로 서원역 및 신림역 등이 위치해 있으며 주택 밀집 지역 내에 소재해 있습니다. 그 외에 초, 중, 고 등의 학군 조성과 공원, 상업시설 등의 구성으로 생활 인프라의 조건도 갖추고 있죠. 또한 해당 지역은요, 학생 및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가 가장 높은 요충지로 안정적인 전월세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위치한 서울 관악구 신림동은요, 구로구, 용산구, 서초구 등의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중심적인 업무지구인 여의도, 강남, 용산 등을 삼십 분 이내에 돌파할 수 있죠. 자, 이처럼 대한민국 대표 업무지구의 이동이 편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지만 타 지역 대비 전월세에 대한 금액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로 인해 대한민국에서 원룸 수요 일 등을 계속 유지하는 곳이 서울 관악구이죠. 이런 압도적인 지역에 준신축급 투룸빌라를 일억 원대에 살 수 있다면 묻지도 하지도 말고 당장 입찰 준비하셔야 합니다. 낙찰 즉시 천오백만 원 이상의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 번 투자에 직장인들의 일 년 적금 비용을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어요? 남들의 일 년을 나는 앞당겨서 자본소득을 세팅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그 물건이 어떤 건지 저랑 같이 꼼꼼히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자, 우리 경매 물건은 이게 우리 마트빌 A동입니다. 어, 딱 봐도 그냥 준신축급 느낌의, 느낌이 물씬 풍기죠. 건물의 컨디션 상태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부 차량 통제할 수 있는 저렇게 차단기도 설치되어 있어서요. 주차에 대한 편의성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사거리 코너를 접하고 있고요. 어, 팔 미터 이상의 도로폭을 가지고 있어서 교통에 대한 차량 이동에 대한 편리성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외 도보 십 분 거리에는요, 공원, 학교, 상업시설 등이 혼재되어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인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인프라의 조건은 갖추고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경매 물건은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돼서 육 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일반 매매 시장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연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축은 거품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다소 어려워요. 근데 이 정도 연식이면 많은 선호도를 갖는다. 자, 우리 한번 내부로 들어가면서 어, 보다 어, 자세한, 자세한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자, 이게 차단기를 설치를 해놔서 외부 차량을 통제해 놨고요. 자, 내부로 들어오다 보면 주차 시설을 할 수 있게 일 층 필로티로 날려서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택스 상태, 마감 상태 괜찮습니다. 음, 괜찮고 주차 시설도 다 완비되어 있어서 서울에 일억 원대 빌라를 사는데 주차도 할 수 있어요. 음, 이런 빌라를 일반 매매 시장에서 어떻게 만납니까? 절대 구할 수 없습니다. 오직 경매에서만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자, 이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분리수거함이 있네요. 이쪽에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러면 외부 용역업체를 통해 해당 다세대 건물이 관리가 잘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항목입니다. 관리도 잘 돼 있어서 이웃 주민들끼리 큰 마찰 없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타일 상태 괜찮고요. 음. 자, 공용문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우편함도 잘 구성되어 있죠. 음, 누가 보면 아파트 우편함인 줄 알았어. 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어, 세대 호실은 이백일 호부터 이백삼 호, 삼백일 호부터 삼백삼 호, 사백일 호부터 사백삼 호, 오백일 호부터 오백삼 호입니다. 우리 거는 삼 층이에요. 삼 층 삼백일 호. 보면은 아무것도 우편함이 없기 때문에 어, 주거를 통해 임대를 계속했던 물건이라 치명적인 하자는 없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자, 들어가서 내부상 보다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들어가 보시죠. 자, 드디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제가 항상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 습한 냄새와 습기 등이 있는지를 많이 검토하는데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아주 쾌적합니다. 냄새도 좋고 어, 환하고 어, 건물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자전거랑 공용한 부분에 자전거랑 킥보드 같은 게 있어서 가족 단위가 임대를 구성한다고 보여집니다. 다 전체적으로 잘 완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뭐가 있다? 노동 승강기가 있다.
서울의 일억 원대의 빌라를 사는데 주차장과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최고죠. 그리고 여기 방문 차량 일지 다 써놨네요. 그래서 외부 차량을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 일지 일정표도 다 부착되어 있고요. 저 뒤에 보시면 보안 카메라 총 팔 면이 전체 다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적인 문제를 전부 해결하는 어, 서울의 다세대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층인데 승강기가 있어요. 그럼 삼 층은 로얄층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층 승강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자, 서울의 일억 원대 빌라 승강기가 있다. 우와, 보셨어요? 어, 너무 환해. 엘이디를 포인트를 줬네요. 어, 승강기도 널찍널찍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승강기 인승은 여기 보시면 십삼 인승, 보통 저렴한 물건들은 팔 인승까지 뽑는데 음, 아주 크게 쾌적하게 손님들 왔을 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승강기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로나 일지, 뭐 층간소음에 대한 것들 부착이 돼 있어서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 삼 층이니까 삼 층 눌러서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야, 현관문 보세요. 엄청 깔끔합니다. 준신축구 컨디션이라 그냥 새 건물이네요. 새 건물. 자, 호실은 전체 삼백일 호 존재하고요. 삼백이 호 존재합니다. 이쪽으로 돌아서면 삼백삼 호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삼백삼 호는 공용 부분에 뭐가 좀 많이 나와 있긴 하네요. 음, 그리고 여기 벽면들마다 그냥 발라놓은 게 아니라 다 포인트 줬어요. 그죠? 포인트 줘서 벽면 쪽 잘 관리되어 있고요. 뭐 누수, 크랙, 뭐 습기, 파손 전혀 없습니다. 음, 괜찮죠? 어, 물건 보면 볼수록 탐나는 물건의 스펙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의 호실은 삼백일 호입니다. 여기 뭐 덕지덕지 막 우편 왔다, 뭐 경매에서 왔다 붙어있는 거 없죠. 깔끔합니다. 어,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지금 이거를 내부를 볼 수는 없으니까 건물 개양도를 보면서 내적 내부 이미지를 간단하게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내부 구조는요, 안방, 작은 방으로 나눠진 투룸 빌라입니다. 거실, 주방, 화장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 발코니 확장을 통해 추가 면적을 확보할 수 있으며 작은 방 끝으로는 다용도실로 보이는 서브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죠. 오늘 경매 물건의 주력 임대 수요는 일 인 가구 혹은 짐이 적은 신혼부부들이 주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관악구는요, 이처럼 일 인 혹은 이 인 소가족 단위가 가장 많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에 낙찰 즉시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딱히 뭐 볼 건 없어요. 그죠? 깨끗하기 때문에. 그럼 이대로 내려가면은 그냥 일반 유튜버. 저는 어떤 유튜버예요?
보다 생동감 넘치는 진솔한 내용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점유자분들, 이웃 주민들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벨 누르는 거 제가 제일 잘하는 거죠. 저는 강심장이기 때문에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가세요, 싫어요 해도 저는 웃으면서 알겠습니다 하고 잘 가죠. 근데 간혹 이게 잘 얘기해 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의 정보를 좀 더 많이 드리기 위해서 점유자분들을 간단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몽둥이 꺼질 때는 잠깐 어두울 수 있어요. 자, 아까 여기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 한번 어, 점유자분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마 임차인은, 우리 물건의 임차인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임차권 등기를 설정해서 보증공사에서 돈을 받아갖고 나가신 임차인이기 때문에 공실로 보여지고요. 이웃 주민들 간단하게 만나보도록 할게요. 눌러? 말어. 여러분의 선택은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수익률 삼십 퍼센트로.
육억 오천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아무것도 모르셔도 됩니다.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셔도 돼요. 저와 함께 견딜 수 있는 실패와 실수를 경험하며 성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눌렀어. 눌렀어. 안 계시나 봐요. 업무 나가실 수도 있으니까 삼백이 호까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이른 시간이라 아마 일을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대답하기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럼 이대로 포기하고 내려가서 하면 일반 유튜버 나올 때까지 밑에 층 내려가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가보죠. 여기도 우산도 있고 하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계시지가 않습니다. 벨 누르다가 누가 위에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눌렀어. 그래서 빨리 나왔습니다. 왜? 만나보려고. 어, 나오시는 길에 만나면 좋으니까 나오실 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때문에 오신 거죠?
네네네.
네, 유튜브에서
아, 아 유튜브에서 보면서 <laughs> 아이, 반갑습니다. 여기 거주하시는 건 아니시죠?
여기 동대표예요.
아, 동대표시구나. 아, 네. 여기에 삼 층 삼백일 호 양념해 놨거든요. 예.
네.
전용이 칠 점 육팔 평인데 지금 조사서에서는 이제 투룸 정도가 되나요, 이게?
바로 보여?
어, 투룸 나오는 거야. 다 똑같아요, 구조가?
아니요.
아, 조금씩 큰 평대도 있고 작은 평대도 있고 이런 건가요?
층에 거의 삼백일 호만 작아요.
아, 삼백일 호만 작고?
네, 보실 수는 있어요.
아, 어, 어떻게 봐요?
제가 잠깐만요.
아, 아, 네. 아니, 바쁘신데 또, 어휴.
비어 있을 거예요. 구조는 똑같아요.
아, 구조는 똑같을 것 같아요. 어, 네.
예.
어, 이거 거의 뭐 보안관처럼 여기 건물을 다.
들어가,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아, 신발이 들어가도 됩니까? 네.
빨리 들어 놀랐으면 좋겠어.
이쪽에, 아, 여기, 어, 여기 포인트도 이렇게 해놨구나. 그래서 임차인들은 뭐 크게 손해보는 건 없으시긴 한데, 어, 위에 천장도 이렇게 돼 있고, 베란다는 다 확장을 했군요.
예.
아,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는구나. A동, B동 이렇게 같이 돼 있더라고요.
예, 예, A동, B동. 그러니까는 A동만 관리하고 B동은 관리는 안 하는데 저쪽도 많이 비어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저쪽 이렇게 그냥 일 층과 네 층과 공투 때문에 먹어 있고요.
음, 여긴 작은 방, 여긴 세탁실.
예.
아, 세탁실. 보일러 상태 좋네요. 어, 여기는 신혼부부들도 오시나요?
여기 처음에 저희가 처음에 신혼부부로 왔으니까.
아, 그렇죠.
네.
이제 이 인 소가족 단위가 거주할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아니 여기는 여긴 되게 작고요.
음.
삼 번 라인은 요것보다 두 배 많아요.
근데 작아도 신혼부부들도 거주할 수 있게.
아 여기 신혼부부 많이 거주해요.
그죠?
예, 이, 일 호 라인도 많이 해요.
아, 그렇게 좀 작지가 않아서. 어, 상태 괜찮은데 생각보다. 어. 화장실도 샤워 부스까지, 해바라기 샤워까지 전체 다 설치되어 있고 잘 되어 있네요. 어, 감사합니다. 어, 신발도 붙박이. 어, 신발장 보여드려요. 신발장도 붙박이로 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오자마자 내가 이 신축 그 공사하자마자 들어왔었거든요.
음. 아, 분양 받으셨어요?
예, 예, 예.
아, 분양은 혹시 얼마에 받으셨어요?
얼마더라?
한 이억
이억
초중반?
후반 가까이 됐을 거예요.
이억 후반 가까이.
여기랑은 다르니까.
그럼 일억 칠천대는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금액이. 싸긴 엄청 싼, 싼 상태라.
아, 여기 이억 칠천에 나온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싼 거라.
그러니까요. 왜냐면 지금은 오만 원이요.
음, 관리비는 얼마 정도 내요? 오만 원씩?
예.
아, 외부 용역 업체 관리 청소랑 이렇게 쓰는 거.
아니요, 그거 다 해요, 제가.
아,
총, 그냥 청소는 외부한테 주고 이제 나머지는 제가 그냥 다 해요.
아, 직접, 아, 관리하시고, 뭐, 뭐 수리할 거나 뭐 이런 것들도 하고, 뭐 그 물세공, 비세공 막 클레임 없거나 그런 건 없죠.
예. 예. 예, 관리비 모아서 그러면 혹시나 좀 고치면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여기 근데 조금 언덕이 있어서 살짝 뒤에 있잖아요. 어, 그래서 뭐 거주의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나요?
마을버스가 바로 앞에 있고요.
바로 앞에 다니죠?
예, 그리고 뭐 타면은 바로 신대방역까지 내려가고, 예, 큰 문제 없고, 예, 놀이터 가깝고, 중고등학교 바로 가깝고, 나머지.
음. 뒤에 이제 그 산이나 공원도 근접돼 있고, 아까 거. 어, 그죠. 자, 여기까지 어, 서울 관악구 임대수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일억 원대 빌라 경매 물건을 전체적으로 검토해봤습니다. 제가 아까 후실벨로 막 벨 눌렀죠? 근데 다 안 나오시고 출근하셨으니까 없어갖고 엘리베이터를 잡고 누가 내려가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내려와 봤는데 또 없어. 아, 그래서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포기해야 되나? 응? 점유자분들을 만나지 못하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갑자기 오토바이를 타고 나가시는 분이 저를 보더니 어?
경매 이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네, 여기 경매 나왔습니다. 아니, 경매하시는 분 아니냐고, 유튜브 아니냐고 그러길래 저 맞다고, 어, 저라고, 혹시 여기 점유하고 계시냐고. 그러니까 점유한대요. 심지어 동대표야. 여기 전체 관리하시는 분, 이 호실을 대표, 그러니까 반장 같은 분이겠죠. 분이신 분이 어, 여기 경매 나온 거 알고 있다고, 음, 빨리 나갔으면 좋겠다고. 왜냐하면 관리비를 같이 걷어서 내야 되는데 호실이 빈 공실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내가 관리를 하고 있다고, 잘 보여주고 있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그 볼 수도 있나요? 그러니까 볼 수 있대. 어, 그 타입과 똑같은 걸 보여드리겠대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내부까지 전부 다 검토해봤습니다. 그 내부를 보니까 어, 우리가 전용이 칠 점 육팔 평이죠. 공급으로는 한 십일, 십이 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들어가 보니까 투룸이에요. 구조 잘 나왔습니다. 아주 잘 나왔고요. 집도 환해, 포인트도 잘 구, 구성되어 있고요. 신혼부부들이 주타겟이래요. 여기 계신 분들이. 신혼부부들도 거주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일 인 수요들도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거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뭐 관리상 뭐 큰 하자가 있거나 비세거나 이런 클레임 전혀 없대요. 잘 관리되고 있고 승강기도 잘 운영되고 있어서 집 내부도 오늘 최초죠. 경매 나올 물건 구조를 똑같이 볼 수 있는 건 오직 대장티비밖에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해요? <laughs> 임차인들 만나서 거, 건물에 대한 하자 여부, 뭐 만족도 여부 다 조사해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대장티비는 항상 경매인이라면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부의 구조를 보니까요, 전체적으로 괜찮았고요. 입지도 솔직히 여기 살짝 언덕이거든요. 언덕 끝에 있는 곳이라 어, 약간 선호도 부분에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오 분 안에. 그리고 공원도 바로 끼고 있고요. 아, 그래서 주거의 만족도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임차인도요, 얼마에 들어와 있었냐면 보증금 무려 삼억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임대 수요가 충분히 존재하는 입지라는 거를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막상 현장에서 보니까요, 승강기도 잘 작동하고요. 건물 내 외관의 컨디션도 A급으로 상당히 만족하는 컨디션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이러면 낙찰 즉시 큰 수리 및 보수 비용 없이도요, 임대, 매매 수요를 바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임차인도 삼억의 보증금이 들어와 있었죠. 그만큼 임대 수요가 존재하는 입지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야, 삼억에 들어와 있었다고? 지금 경매 최저가가 일억 칠천인데 야, 너무 높게 들어와 있었네. 그분 잃는 돈이 얼마야. 야, 그분 명도하기 힘들겠다. 어, 안타까워서 그 물건 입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물건은 그런 물건이 아니죠. 보증공사에서 보험을 가입하고 들어온 임차인입니다. 한마디로 임차인은 보증보험사에서 삼억을 전액 회수해서 안전하게 나가셨어요. 우리는 그냥 보증공사에 전화하셔서 키만 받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용도 걱정 전혀 없죠. 이사비 줄 필요 전혀 없는 그런 안전한 경매 물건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도요, 뭐 큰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금액적인 면이 매력이 있기 때문에 뭐 위반 건축물, 큰 하자, 건물에 대한 거, 누수 여부 그런 거 없이 안전하게 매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요, 역사와의 거리가 다소 멉니다. 그래서 어, 지하철 이용에 있어서 불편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지 뒤편으로는 바로 임야가 있어요. 그래서 개발 압력이 상당히 늦거나 더딘 입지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전세 사기 이슈에 대한 어, 주목받고 있는 지역이 서울 관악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호도, 수요층 측면에선 다소 보수적일 수가 있죠. 근데 우린 낙찰받고 전세를 삼억에 맞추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적정한 전세가, 매매가보다 못하게 한 이억 밑에면 전세가는 충분히 구성됩니다. 전세를 맞춰서 안전하게 풀피도 만들고요. 투자금도 회수해서 엑시트가 가능한 물건이니까 이 점도 충분히 보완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철저한 임장조사를 통해 어, 실제 거래가 가능한 여부를 면밀하게 따졌어요. 어, 보수적인 시선으로 최대한 안전마진 확보된 상태에서 입찰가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경매 투자를 왜 안 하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경매 투자는 도박인가요? 음, 투자해서 입찰해서 폐찰하면 보증금 안 돌려주나요? 보증금 다 돌려주죠. 어, 사실적으로 리스크가 전혀 단 일도 없는 게 부동산 경매입니다. 내가 사고 싶은 금액 저렴하게 써놓고 안, 안, 만약 내가 못 사면 보증금 그날 돌려받아서 집에 가면 됩니다. 뭐예요? 하나 리스크가 없어요. 단 일도 없습니다. 자본주의 살면서 부동산 경매를 안 한다는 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 리스크가 없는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부동산 경매 투자는요, 어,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누구한테 브리핑 받고 사는 게 아니죠. 내가 알아내야 돼요. 이 주변의 시세가 어떤지, 이 주변의 부동산 관련된 이슈가 어떤 게 있는지, 재개발, 재건축, 가로주택, 정비사업, 모아주택 등의 어떠한 이슈 때문에 어떤 부동산이 올라가는지를 내가 다 조사하고 매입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 사람이 살면서 꼭 필요한 의식주 중에 주거를 필수적으로 인지하고 해결해 나갈 수가 있죠. 이러면 내 돈도 안전하게 지키는 데 일조하게 됩니다. 그러니 리스크가 단 일도 없는 부동산 경매 투자를 지금 당장 저와 함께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산다는 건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흔한 일은 아니죠. 어, 그리고 빈번하게 발생되는 일도 아닙니다. 살면서 부동산 계약을 한 번도 못 해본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주기적으로 하겠다는 이유니까 두려울 수 있습니다. 무서울 수 있어요.
채무자의 빚도 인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들어갔는데 안 나가 못 나가 막 이러면서 막 소송해야 될 것 같고요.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두려우시면요, 저한테 오세요. 제가 손잡고 같이 해드릴게. 제가 해드릴게요. 한번 해보면 아세요. 아, 어렵지 않구나. 재밌구나. 이거 되게 가슴 설레이게 하는구나. 이런 순간이 드는 순간부터 우리 멘티분들 혹은 시청자분들은 경매 투자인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 저와 손 꼭 잡고요. 자본소득을 경매로 저렴하게 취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 양질의 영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하니까 보기 좋죠. 어, 저 얼굴 보고 보름달 같다고 호빵맨 같다고 얘기하신 분들 많은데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호빵 같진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도착했습니다.